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추억을 만드는 채널 투스타입니다. 현재 시간 새벽 여섯 시 육 분 오십삼 초를 막 지나고 있습니다. 이 꼭두 새벽부터 왜 다시 이 촬영장에 와가지고 어떤 걸 찍을 거냐면은 바로 저의 소식통에게 미니카 속도를 올리는 방법 한 가지를 알아왔습니다. 근데 그 팁이 너무 약간 말도 안 되는 내용인 것 같아가지고 제가 직접 실험해 보려고 합니다. 바로 미니카에다가 치약을 바르면은 미니카 속도가 올라간다. 과연 맞는 말인지 오늘 같이 테스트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 미니카의 치약이 무슨 말인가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어, 커피 이제 치우고. 자, 미니카에 보시면은 기어에 샤프트가 있습니다. 여기 이제 투스톡에 보시면은 요 기어에 들어가는 요 샤프트, 지금 이 투스톡에는 불소 코팅된 샤프트가 들어가 있어요. 불소 코팅. 불소 코팅된 샤프트를 사가지고 이렇게 지금 넣어놨는데요. 그러니까 요런 샤프트류에다가 치약으로 코팅을 하게 되면은 자동으로 불소 코팅이 된다. 그래서 이제 불소 코팅이 되게 되면은 마찰력이 조금 줄어들면서 미니카 속도를 올릴 수가 있게 된다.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허무맹랑한 얘기 같기도 한데 뭐 어쨌든 들었으니까 실험을 한번 해봐야 되겠죠. 그래가지고 치약이랑 어제 어, 최초로 오늘 만든 미니카가 어제 만든 미니카한테 져버린 파이터 매그넘, 파이터 매그넘을 가지고 왔는데요. 오늘 얘한테다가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얘가 이제 기본 상태랑 이 기어 샤프트에 치약으로 코팅을 했을 때랑, 그리고 이 휠 샤프트, 프로펠러 샤프트, 모든 샤프트에 다 치약으로 코팅을 했을 때 속도가 올라가는지 아니면은 뭐 그대로인지 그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어제 붙어가지고 졌던 샤이닝 스콜피온이랑 다시 한번 더 대결해 볼 수 있도록 하면서 오늘 실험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일단 지금 랩 타임 기록을 알아야 되니까 스피드 체크랑 랩 타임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상태일 때. 자, 일단 스피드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시속 체크를 할까? 아, 시속 체크 말고 그걸로 해야 되겠다. 백 미터 빨리 가는 거, 그걸로 진행을 할게요. 오십 미터, 과연 몇 초 안에 오십 미터를 갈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상태일 때. 자, 오십 미터 십 점 칠팔 초 나왔습니다. 십 점 칠팔 초. 그러면 이제 트랙 가가지고 랩 타임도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Let's go. 총 세 바퀴 돌리도록 할게요.
자, 제일 위에 삼 초는 잘못 찍혔고요. 어, 그 밑에부터인데 구 점 사 초, 구 점 삼 초, 구 점 삼 초. 구 점 삼 초가 가장 빠른 기록이네요. 그리고 총 세 바퀴 다 돌았을 때는 삼십일 초에서 삼 초 빼야 되니까 이십팔 초쯤 나오겠네. 이십팔 초. 자, 이제 이번에는 여기 아까 제일 처음에 제가 보여드렸던 여기 기어 샤프트에다가 치약으로 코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저도 이거 어떻게 코팅을 해야 되는지는 못 들었어요. 그냥 치약을 바르기만 하면 되겠죠? 뭐 물로 씻으면 또 치약도 씻기니까 치약 바르고 물로 씻는 건 아닌 것 같고, 뭐 천이나 휴지에 치약을 묻혀가지고 살살살살살살살살살살살살 닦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휴지에다가 여기 치약 보시면은 어... 충치와 맞서는 활성 불소의 힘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활성 불소를 우리는 미니카 샤프트에 넣어버립시다. 조금만 짜가지고 양이 얼마 안 될 거니까. 이거 어떻게 바르냐? 으, 으. 활성 불소야 묻어라. 활성 불소가 묻고 있겠죠. 일단 아우, 샤프트에서 치약 냄새가 나고 있습니다. 샤프트에서 치약 냄새가 나는데 요거만 교체한 다음에 랩 타임이랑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이렇게만 하면 되겠지. 물로 씻거나 그런 거면은 안 되는데. 자, 아까 전에 오십 미터 십 초 나왔었는데 십 초 칠십팔이었나? 그랬었는데 몇 초 나오는지 볼게요. 오케이, Let's go! 방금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십일 초 나왔거든요. 일단 더 느려지긴 했는데 어, 트랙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약으로 여기 기어 샤프트에 도포를 했을 때 어떨지. 지금 기분상인지 모르겠는데 아까 그 오십 미터 잴 때 소리가 되게 깨끗했던 걸로 기억이 나거든요. 어, 소리가 되게 깨끗한 것 같아요. 속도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보시면은 가운데 이, 삼, 사 번이 지금 찍힌 건데 구 점 팔 초, 구 점 칠 초, 그리고 구 점 오 초가 찍혔습니다. 아까 구 점 삼 초가 가장 빨랐는데 그거보다 느리게 나왔네요. 이게 지금 치약이 너무 많이 묻어 있어서 그런가? 일단 더 느려졌어요.
네, 지금 치약을 바르고 나서 여기 바르고 나서 영 점 몇 초씩 다 느려졌습니다. 그리고 전체 세 바퀴 기록으로 봤을 때는 한 일 초 정도 더 줄어든 걸로 나오는데요. 아까 제가 휴지로 닦아서 그럴 수도 있으니까 이번에 그 여기 지금 금속으로 된 샤프트 다 닦을 건데 이번에는 물티슈에다가 치약을 조금 짜가지고 최대한 깨끗하고 깔끔하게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 하, 더 느린 건가 이거? 나 속았나? 자, 이번에는 물티슈에다가 치약을 짜가지고 자, 이 정도 짜고 얇게 펴줍니다. 얇게 펴주면 거품도 살살 나고 이제 활성 불소가 막 나오고 있겠죠. 여기다가 아까 방금 그 샤프트부터 다시, 얘부터 다시 모든 금속으로 된 샤프트 다 닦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프로펠러 샤프트도 손에 치약 묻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휠 샤프트도 이게 또 플라스틱 베어링이랑 또 부딪힐 때 또 불소 코팅이 좀 되면 좋을 수도 있거든요. 자, 그러면은 지금 진짜 거품으로 약간 도포하듯이 얇게 이렇게 발랐으니까 요번에 오십 미터 몇 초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Let's go. 네, 십 초, 십 초 육오, 오십 미터. 거의 뭐 비슷한 것 같은데요, 지금. 트랙으로 가볼게요. 자, 아까 기본 상태일 때가 구 점 삼 초였는데 그거보다만 빨리 나오면 됩니다. 오늘 목표 그거보다만 빨리 나오자. 지금 샤프트 다 뺐다가 막 다 했으니까 마지막 체크. 근데 좀 빨라진 것 같은데? 네, 지금 보시면은 구 점 칠 초, 그리고 구 점 삼 초, 그리고 구 점 사 초 나왔습니다. 이십팔 초로 첫 번째 아무것도 안 하고 했을 때랑 거의 똑같은 속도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 치약 바르는 건 약간 뻘짓 같기도 합니다. 혹시나 제가 치약 바르는 방법이 잘못됐거나 혹시 치약을 칫솔에 묻혀서 이빨 닦듯이 발라야 된다든지 그런 거 아시는 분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렇게 다시 한 번 더 실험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오늘 실험은 거의 망한 거네요. 새벽 여섯 시부터 와가지고 그냥 얘 구리스칠이나 해가지고 좀 빨라지게 만들어 볼게요. 일단 오늘 실험은 망했고요. 일단, 일단 모터 길들이기 잠깐 바로 갑니다. 나 근데 모터 오일 다 떨어졌는데 모터 오일 없이 그냥 한번 똥모터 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모터 오일 없이 그래도 빨라질라나?
오케이, 소리 올라온 거 들었죠? 자, 일단 모터 끝. <laughs> 모터 길들이기 바로 끝. 자, 모터 바로 길 다 들었고, 그리고 나의 오일팬으로 여기저기 오일 발라가지고 조금 빠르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약 이거 그냥 다 닦아. 치약 다 닦고 그냥 오일팬으로, 역시 미니카에는 미니카에 쓰라고 나온 제품 바르는 게 좋을 것 같기도 해요.
잠시 후.
지금 여기 기어랑 여기 차축 베어링 쪽이랑 여기 롤러 쪽이랑 전부 지금 오일칠 다 해놓은 상태고요. 모터도 아까 잠깐 길들이기 소리가 지금 확 올라왔거든요. 모터도. 그러니까 지금 바로 아까 오십 미터 그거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롤러 쪽에 바른 거는 지금 트랙 주행이 아니기 때문에 별 효과가 없겠지만 이건 지금 모터 쪽 구동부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구 초 삼십칠, 일 초 가까이 줄여버렸죠. 아까 십 초대였는데 지금 일 초 줄였습니다. 구 초 삼십칠. 트랙 가면 더 빨라질 겁니다. 역시 치약 이런 거 말고 그냥 열심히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똥모터입니다. 똥모터. 지금 제대로 찍힌 거는 삼 번, 사 번밖에 없는데 칠 초 삼 그리고 칠 초 영. 그러면 아까 구 점 삼 초였으니까 이 점 삼 초 줄였네. 이 점 삼 초. 역시 그냥 열심히 하는 게 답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랩 타임은 끝났고 어제 붙었던 샤이닝 스콜피언이랑 마지막 대결하는 모습 보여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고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투스타였습니다. 빠이빠이. 자, 제대로 복수열전 한번 갑시다. 자꾸 이탈해서 또 졌어요. 역시 미니카에는 속도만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습니다. 또 졌네. 이탈로. 빠이빠이.